자, 우리 부모님들이 준비가 되셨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어떤 분께 선물을 드려야 될지를 많이 고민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순서는 우리 7세 가장 큰 형님들이 준비한 무대입니다. 예, 우리 오프닝 무대, 우리 부모님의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자, 모든 아이들이 나올 때까지 힘차게 함성 부탁드려요. 1, 4, 자, 이름도 올려주셔도 됩니다. 누구야 잘해라! 자, 우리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이 준비하는 동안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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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주면 우리 아이들이 무대에서 빛이 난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누구야 잘해라 시작! 잘해라! 네, 우리 아이들의 이름이 들리면 제가 또 우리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예, 자리에 앉을게요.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겠습니다. 예, 우리 아이들이 특별히 또 틈틈이 이렇게 우쿨렐레를 배우고 있습니다. 예, 어떤 음악을 연주할지 우리 7세 친구들의 멋진 공연 우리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잘했다. 더 크게. 허! 아, 너무 잘했어요. 인사. 잠깐만, 잠깐만. 예, 사진. 잠깐만요. 우리 친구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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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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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예. 자, 거기 1번 앉아요. 의자에 앉아요. 예. 우리 부모님 중에 사진 찍으실 부모님 지금 포토타임 10초 정도 드리겠습니다. 예. 포토타임 때는 나오셔도 괜찮아요. 이해되셨죠? 예. 포토타임 사진 찍을 때는 나오셔서 사진 찍고 우리 친구들하고 인사 한번 하고, 예. 그리고 들어가십시오 하면 빨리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